솜솜 뭐예요? 솜 이거 뭐야? 빗. 따라해봐. 빗.
어, 머리 하네.
솜솜이 머리 하는 거 아니야.
아우,
털 좀 봐.
털 좀 봐. 털이 많이 나오네.
와.
쪼꼬미 털이 많이 나와요. 아이고 잘하네.
나보고 제대로 하래.
어, 아빠가 제대로 해주길 원해. 여우 털 빗어주세요. 그렇지? 어, 살살.
싫어.
어, 선생님 방금
빠빠빠.
그냥 멍멍이 하는 거야, 멍멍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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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부지야. 이야.
조금만 뭐래? <laughs>
이야.
뭐라는 거야, 조금만.
여우 하겠다는 소리야. 여우도 해주세요 하고 여우가 애교 부린다.
여보 왜 그러는 거야?
선아, 여우 사랑해 해줘. 사랑해. 피곤해, 졸려.
졸려.
야, 너, 너,
벗겨줘.
섬섬이가 벗겨달라 이거.
어, 가서 여우가 벗겨줘.
여 이거 봐. 이거 벗겨줘.
양말 벗겨줘, 여우 가서.
여. 옳지.
옳지, 잘했어.
<laughs> 여기도 있는데?
벗겨봐.
옳지, 옳지. 쏙! 쏙! <laughs> 잘했다!
잘했다 해줘.
박수!
박수.
<laughs> 벗겼어. 어. 잘 챙길게, 아빠가.
또 신기래.
또 신겨?
어, 또 하래.
<laughs> 재밌었어?
어, 지금 여우랑 섬이랑 둘 다 원해.
다시 신겨?
이제 쪼꼬미한테 하래. 이제 쪼꼬미한테 하래.
아, 쪼꼬미 차례도 있었구나.
아, 쪼꼬미도 해줘야 되는구나. 나 쪼꼬미 해봐. 쪼꼬미는 하면 안 되는 줄 알아. 하지만 여우가 바로 한다. <laughs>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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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좋아한다. <laughs> 아, 곰이탱, 곰여우가 놀아주니까 너무 편하네, 육아하기.
<laughs> 어, 알았어.
어. <laughs> 여우 해줘, 빨리 해줘.
여우야, 해줘, 해줘, 해줘.
해줘, 여우가 해줘.
해달래.
응.
앉아야지, 앉아야지.
앉아 해주지. 앉아.
앉아서 해야지.
어.
옳지.
말 다 알아들어.
자, 발 들어야지 이제. 자, 여우 해달라 이거.
어, 저 해줘, 여우야. 해줘. 쪼꼬미 해줘.
자, 조금 해줘. 여우도 해줘.
옳지.
옳지, 벗겨주세요.
어, 벗겨주세요. 어. <laughs>
벗겨주세요.
쪼꼬미가 해줘. 쪼꼬미 근데 원래 잘 이런 타입이 아니어가지고 낯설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그치, 낯설어.
여우가 맨날 벗기는 타입이니까.
<laughs> 벗겨줘.
어, 벗겨줘.
그냥 주는데 덤.
자기가 줬어 그냥.
너야, 너야,
아, 고민은 지금 하고 싶지 않은가 봐. 여우 해줘, 여우.
조금 더. 어.
여우한테 해라 그래, 여우.
어, 여우 해줘, 여우.
여우 해줘.
자, 여우 해줘.
여우 해줘. 옳지.
자, 옳지. 어, 여우 일단 하다 말지.
<laughs> 빨리 하래. <laughs> 너 강아지한테 떼쓰는 게 있니?
선성아.
<laughs>
강아지한테 떼 쓴다고 강아지가 해주지 않아. 어른들만 해주는 거야.
강아지한테 떼쓰지 말라고.
몰라, 몰라,
올라와. 이제 다른 거 할 거야?
어, 이제, 이제 다른 거 놀지.
이거 지, 지, 지와, 지와, 와, 이거 지,
음. 좋아?
앉아야지, 옳지.
<laughs> 재밌었어? 또 신겨?
여우는 왜 갑자기 언니한테 시비 걸어? 어.
어, 뭐 재밌어요?
와, 지, 지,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 우리 자기야, 우리 섬섬이 숫자를 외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와, 무슨 난리야!
놀자.
오더라, 라, 좋아.
줘봐.
줘봐.
<laughs> 진짜 말 진짜 잘한다.
음, 갈까? 아빠랑 같이 타고 싶어?
빨리 와, 빨리 와.
타고 싶어? 빨리 와. 알았어.
자기 말을 알아듣는 거야?
몰라.
나,
어, 올라와. 알았어.
올라오지 말라 소리 아니야?
아니야, 올라오라는 거야.
아이고,
주세요. 뭘 자 이거.
셀카 찍는다고? 아니야, 아빠랑 셀카 찍을 거래.
아, 이거 카메라 달라고. 카메라 엄마 찍어야지.
아빠랑 셀카 찍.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가자!
너야,
가보자 한 거 같은데 방금. 가보자 했어?
아, 로, 오라, 오라, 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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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래, 여우가. 아, 여우야, 왜 그래?
여우가 같이 말리고 있어.
아, 아, 아,
아빠랑 애착 인형이랑 다 챙겨가는 거야. 여우가 문다. <laughs> 여우가 하지 말래.
아야야. 아야야.
<laughs> 여우가 애교 부린다.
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탱이 여우.
시바견 곰이탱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